지난번 영상에서는 미드저니에서 이미지를 동영상으로 어떻게 변환하는지 테스트를 진행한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유튜브 더보기란에 그 링크 남겨놓을게요. 이번 영상에서는 미드저니와 챗GPT 그리고 제미나이를 통해서 같은 프롬프트로 이미지를 생성해보고 그 차이점에 대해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구름 속까지 우뚝 솟은 거대한 스팀펑크 로봇이 전체적으로 구리로 만들어져 있으며 황금빛 금속띠가 장식처럼 덧대어져 있다. 실제로는 훨씬 더 긴 프롬프트를 사용을 했지만 영상에서는 그냥 짧게 짧게 하이라이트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드저니로 출력된 거를 보면은 아래쪽에 보이는 건물들이라든지 로봇의 모습이 조금 더 사실적이고 시네마틱한 느낌으로 출력이 잘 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제미나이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에 건물들 같은 경우에는 실사적인 느낌이 잘 표현이 되었지만 주제인 거대 로봇 같은 경우에는 약간은 합성한 듯한 느낌이 나고요. 세 번째로 챗GPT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그림풍으로 이렇게 출력을 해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것은 제가 같은 프롬프트로 테스트를 진행해서 그렇지 프롬프트를 수정을 하면은 챗GPT에서도 그림풍이 아닌 실사 느낌으로 출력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농구를 하고 있는 소녀이고요. 미드저니에서는 약간 이렇게 속도감 있게 출력을 해줬고요. 제미나이하고 챗GPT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자리에서 드리블을 하는 모습으로 출력을 해줬는데요. 얼굴의 표현 같은 경우에는 챗GPT하고 제미나이가 조금 더 잘 표현을 해준 것 같고요. 이렇게 미드저니 같은 경우에는 이런 속도감은 있지만 얼굴이나 이런 인물의 표현은 좀 부족하게 출력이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사용해 본 결과 미드저니에서는 이렇게 풀 샷으로 인물을 출력을 하게 되면은 이런 얼굴 같은 거에 디테일이 조금 떨어지게 출력되는 경향이 아직은 있습니다. 홀로그램의 피부를 가진 극사실적으로 표현한 뱀이고요. 자, 미드저니에서는 이렇게 뱀 피부가 홀로그램을 잘 반영해서 맨들맨들하게 잘 출력을 해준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제미나이 같은 경우에는 홀로그램의 느낌은 잘 표현을 해주지는 못했습니다. 챗GPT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홀로그램의 느낌을 잘 표현을 해줬고요. 하지만 퀄리티 자체는 미드저니 V7으로 출력을 한 게 제 기준에서는 가장 마음에 드네요. 손가락과 대비되는 아주 작은 드래곤을 출력을 해 보았고요. 이 부분은 미드저니나 제미나이나 챗GPT나 아주 큰 차이가 없이 비슷비슷하게 출력이 된 느낌을 받았습니다. 자, 형형색색의 우주 전함들을 시네마틱 이미지로 출력을 해 보았고요. 자, 미드저니로 출력을 한 거고요. 배경과 우주 전함들이 굉장히 잘 어우러져 있고 약간은 그래픽적인 요소들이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시네마틱 느낌을 충분히 내준다고 생각이 됩니다. 반면에 이제 제미나이로 출력을 해준 거고요. 약간은 이렇게 배경과 여기 우주 전함들이 약간은 분리되어 있는 합성된 듯한 느낌을 좀 주고요. 실사나 시네마틱보다는 약간 애니메이션 느낌을 조금 더 진하게 보여줍니다. 다음으로 챗GPT로 출력을 한 거고요. 애니메이션의 한 장면으로 출력을 해 주었습니다. 거대한 바다에서 서핑을 즐기는 극사실적인 장면이고요. 이거는 미드저니의 장면이고요. 이거는 제미나이의 장면이고요. 이거는 챗GPT로 출력을 한 장면입니다. 세 가지 모두 이렇게 물의 표현은 깔끔하게 잘 표현을 해줬고요. 인물의 실루엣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좀 모자른 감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제미나이로 출력한 이 인물의 실루엣이 가장 마음에 들긴 합니다. 다음으로는 어두운 밤 도심 속을 달리는 노란 스포츠카이고요. 미드저니, 제미나이, 챗GPT 등 모두 다 스포츠카를 잘 표현을 해줍니다. 다만 이제 챗GPT는 요런 뒤에 배경에 있는 도시 부분이 약간은 좀 그림 느낌으로 좀 출력이 된 게 아쉬운 부분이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여기 빛을 반사하는 부분이 챗GPT는 요 정도밖에 반사를 못 해주는데 제미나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반들반들한 느낌으로 반사를 잘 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미드저니에서도 V7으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이런 차량의 이런 빛 반사되는 느낌, 프레임의 빛이 반사되는 느낌을 굉장히 잘 표현해 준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건 미드저니이고요. 요거는 제미나이고요. 요거는 챗GPT입니다. 미드저니나 제미나이나 모두 다 이제 출력을 잘 해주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요 챗GPT의 이미지 느낌이 굉장히 선명하고 잘 출력됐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미드저니나 제미나이보다 훨씬 더 비싼 렌즈로 찍은 듯한 느낌의 이미지를 출력을 해주는 게 챗GPT입니다. 빈티지 스타일의 공중전화 부스 옆에 벽에 기대 서 있는 아시아 여성을 출력을 해달라고 했고요. 자, 요거는 미드저니이고요. 요거는 제미나이고요. 요거는 챗GPT입니다. 확실히 인물의 표현은 챗GPT나 미드저니가 잘 해주는 것 같고요. 프롬프트에 코닥 필름으로 찍은 듯한 느낌이라고 하니까 제미나이에서는 이렇게 글자를 출력을 해줬습니다. 제가 글자를 출력해달라고 한 건 아니고 이런 느낌만 해달라고 했는데 이렇게 글자를 넣은 거고요. 가끔씩 이제 뭐 제미나이도 그렇고 챗GPT도 그렇고 이런 것들을 이제 프롬프트 안에 들어가 있으면은 이런 것들을 글자로 출력을 하거나 아니면 코닥 카메라를 같이 출력을 하거나 그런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하이테크 발사대에 우뚝 서 있는 미래형 우주선으로 고양이의 실루엣을 이제 가지고 있는 모양으로 출력을 해달라고 했고요. 그러자 미드저니에서는 고양이 느낌보다는 일반적인 우주선의 느낌, 이런 곡선들이 고양이를 닮았는지 모르겠지만 일반적인 우주선의 느낌으로 출력을 해 주었고요. 제미나이 같은 경우에는 우주선에 고양이의 약간 얼굴 형상들을 좀 넣어서 출력을 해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챗GPT에서는 고양이 형상을 한 로봇을 만든 느낌입니다.
다음으로는 바닷속을 유영하고 있는 고래를 출력을 해 보았고요. 자, 미드저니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사진에 조금 약간의 포토샵을 가미한 듯한 느낌으로 시네마틱 느낌을 출력을 해 주었고요. 제미나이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수중에 들어가서 카메라로 찍은 듯한 모습으로 출력을 해줍니다. 챗GPT도 마찬가지로 수중에서 카메라로 찍은 듯한 느낌, 필터링이 한번 들어가지 않은 듯한 느낌으로 바로바로 출력을 해줍니다. 다음은 우주를 유영하고 있는 우주인이고요. 이 이미지는 미드저니이고요. 요거는 제미나이고요. 요거는 챗GPT입니다. 확실히 제미나이 같은 경우에는 인물의 표현이 잘 될 때도 있지만 이렇게 그래픽처럼 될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런 우주선도 같이 그래픽 느낌을 많이 표현해 줬고요. 반면에 미드저니는 약간 실사적인 느낌들을 굉장히 잘 디테일하게 잘 표현을 해줍니다. 책상에 앉아서 컴퓨터로 작업하는 여자와 고양이 한 마리를 출력을 했고요. 미드저니는 이렇게 풀 샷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런 손의 디테일은 조금 아쉬워지긴 합니다. 요거는 제미나이로 출력을 한 거고요. 애니메이션 느낌을 깔끔하게 잘 표현을 해줬고요. 그리고 이건 챗GPT이고요. 손가락이나 이런 것들은 얼굴이나 이런 디테일들은 잘 출력을 해줬는데 이런 구도 같은 거는 조금 아쉽게 출력을 해줬네요. 그림풍 자체는 미드저니가 개인적으로는 가장 마음에 들긴 하고요. 깔끔한 거는 제미나이가 가장 깔끔하게 또 출력을 해줬습니다. 기린을 타고 정글을 누비는 카우보이를 출력을 해보았고요. 역시 미드저니는 약간의 사람의 얼굴이 뭉개져 있는 듯하게 출력을 해줬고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배경하고 여기 기린의 피사체를 좀 자연스럽게 출력을 해주었습니다. 반면에 제미나이 같은 경우에는 배경과 기린이 약간은 좀 합성된 듯한 느낌으로 출력을 해줬고요. 대신 사람의 얼굴은 조금 더 뚜렷하게 출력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챗GPT 같은 경우에도 배경하고 기린이 약간 합성된 느낌으로 출력을 해줬고요. 하지만 이런 기린과 사람의 모습 윤곽이 굉장히 뚜렷하게 잘 출력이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미드저니, 챗GPT, 제미나이를 활용해서 같은 프롬프트로 같은 이미지를 출력해 보았습니다. 이번 작업을 해보면서 느낀 점은 미드저니가 V7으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웬만한 프롬프트들을 잘 소화해낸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고요. 특히 실사나 시네마틱 쪽에서 더 좋은 발전이 있었다는 느낌이 듭니다. 물론 챗GPT나 제미나이도 프롬프트를 수정해 나가면 더 좋은 퀄리티로 실사나 시네마틱 이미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미드저니보다 조금 더 까다롭다는 느낌을 받게 되었습니다. 반면 제미나이나 챗GPT는 좀 더 프롬프트에 충실하게 반응해서 미드저니보다 좀 더 자유도가 높은 느낌입니다. 사람마다 느끼는 감정이나 좋아하는 스타일이 다른 만큼 각자 자신의 스타일을 만드는데 더 적합한 툴을 사용하면 되는 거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영상에 소개한 이미지 프롬프트들은 블로그에 올려두겠습니다. 유튜브 더보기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미지 프롬프트와 챗GPT로 쉽게 프롬프트 출력하는 방법도 판매 중에 있습니다.